자, 그 다음에 구원에 관한 얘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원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신학교를 들어가 보면 구원론이 한 학문이잖아요. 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방대합니다. 구원의 서적만 다뤄도 이제 뭐 부르심부터 시작해서 뭐 쭉 있지 않습니까? 그것만 해도 너무 양이 방대합니다. 하지만 조금 협의적인 의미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좁은 의미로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죠. 구원이 뭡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그냥 쉽게 이해하면 어디에 빠져있는 사람을 건져냈다. 이렇게 단순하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을 구원한다는 얘기는 인간이 어디에 빠져 있었어요. 도무지 헤쳐나올 어디에 빠져 있었는데 거기서 건져낸 것이다. 이걸 그냥 좁은 의미로 구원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이 어디에 빠져 있냐 말이에요. 자, 먼저는 성경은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여러 차례 얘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시편 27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28편 8절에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작정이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이 어디에서 구원받는가, 우리가 어디에 빠져 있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2장 4절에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우리가 원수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거기서 건지겠다는 거죠. 예레미야 15장 20절 21절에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악한 자의 손에서, 무서운 자의 손에서, 우리가 바로 여기 빠져 있습니다. 여기서 건져내겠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두 번째 에스겔 37장 23절을 보니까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들의 모든 그 범죄한 그 모든 처소에서 그들의 죄 가운데서 건져내겠다 말씀하십니다. 시편 68편 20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았군요. 우리가 구원이라고 표현할 때 대부분 죄와 사탄과 사망 가운데서 건져냈다 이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익숙하게 쓰는 표현입니다. 죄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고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고 사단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건진다 표현을 씁니다. 이 말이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사단의 자녀이고 하나님을 떠나서 죽어있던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였습니다. 바로 이 상태입니다. 요거 때문에 모든 문제가 왔다는 것을 지금까지 계속 살펴봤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디에서 건짐받아야 되냐? 바로 여기서 건짐받아야 된다. 꼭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좁은 의미로 굳이 좀 본다고 하면 바로 여기에서 건짐받는 것이 구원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 구원을 할 구원자가 유일하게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9장 2절에 20절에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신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구원의 유일한 이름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받느냐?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에베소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정확하게 올바로 믿음을 가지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물로만 이 구원이 주어집니다. 로마서 10장 9절부터 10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며, 그걸 달리 표현하면 예수님을 주로 믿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그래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그리스도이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성령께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제가 내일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여기 보면 삼위일체라고 하는 표현을 제가 쓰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좀 여러분에게 양해를 구하는 것은 제목이 24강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라고 하는 제목으로 썼는데요. 제가 중남미에 나가보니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단일 신론자들이 많습니다. 양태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을 믿는다고 얘기하면서 실상은 한 분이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분들에게 복음을 제대로 전해야 되겠다 싶어서 삼위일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이분 자체는 이분들은 메시지를 듣기도 전에 마음 문을 이렇게 막을 거 아닙니까? 근데 삼위일체 내용을 제대로 설명하고 싶어서 제가 제목 자체를 이렇게 달리 성경 구절을 통해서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어떤 역할들을 하시며 어떻게 하시는지를 언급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을 썼는데요. 또 하나는 작금의 성령 운동에 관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좀 유감스러운 결과들이 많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 운동을 하는데 뭔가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치유 역사가 일어나고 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 같은데 그 끝이 조금 이상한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은 성령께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 예. 성령이 권능을 주시고 다양한 은사를 주시고 열매를 주시지만 진실로 성령이 무슨 일을 하시느냐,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있느냐, 이 부분들을 내일 좀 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내용이 바로 요구술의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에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이 진리를 믿게 하시는 그 역할을 주의 성령께서 하십니다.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능력이 됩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복음을 쭉 살펴봤고 이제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지금 지난 3일 동안에 일어났던 사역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그동안 사역의 어떤 부분들이 사실은 사역한 양들이 너무너무 많고 해야 될 간증만 얘기한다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스텝. 예. 오늘 좀 미스가 몇 개 나는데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사역들이 양들이 너무 많은데 이 모든 사역들이 어떻게 한 교회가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다양한 나라에서 그냥 100개국에 한 명 아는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인데 그 나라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냔 말이죠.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근데 이 출발이 어떤 출발이었냐면 굉장히 단순한 출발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제 안에서 일어난 게 단순한 게 뭐냐면 어떻게 봤냐면 이 복음이라면 세계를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예. 제가 해외 나간 유일한 이유는 세계복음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때 당시에 어떤 재정 상황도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 규모도 그렇게 크지 않았고요. 담임 목사가 교회 이렇게 주일을 자주 비운다는 어떤 그런 인식들이 교체하는 그런 인식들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준비된 것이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전 세계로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복음이면 세계를 살릴 수 있다. 이 마음이었어요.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이라고 하면 전 세계를 살릴 수 있겠다라고 제 마음에 아주 깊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나줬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들 중에는 수준 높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언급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엘살바도르에 처음 갔는데 엘살바도르에 가장 영향을 끼치는 이제 목사님, 우리나라로 얘기하자면 뭐 생전에 우리 조윤기 목사님이나 목하는 목사님 정도의 레벨이에요. 그 엘살바도르 좁은 땅에 10,000개 교회 정도를 컨트롤하고 있는 분이니까요. 그리고 96년인가 97년도에 한국에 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집회를 했다고 하니까, 말씀을 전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 분이죠. 요 분을 만났어요. 여기 들어가는데 이미 입구부터 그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었어요. 교회 안에 방송국이 있고 여튼 그랬습니다. 그분을 딱 만났는데, 딱 만나서 이제 첫 마디가 왜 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엘살바도르. 왜 왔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주변에 부목사님들이 계시고. 그때 제가 복음 전하러 왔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 있는데 뭐 무슨 얘기냐? 제가 이야기로는 성경에서 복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 구절 찾아주면서 한 10분, 15분 메시지 쭉 전했어요. 다짜고짜. <laughs> 그분이 어떤 분이든지 상관없이 다짜고짜. 이분이 메시지를 쭉 들으시더니 얘기했습니다. 내가 믿는 바가 너와 다르지 않다. 이 복음으로 우리나라 살려달라고 얘기하셨어요. 예, 교회 세우러 왔냐? 교단 만들려고 왔냐? 뭐 단체 만들려고 왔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그거 아니고 복음 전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또 어떤 곳에 갔는데 니카라과였던 것 같습니다. 방송을 해야 된대요. 생방송으로. 뭐 그런가 보다 싶었습니다. 한 10분이면 된대요. 그래서 질문 요거 요거 하겠대요. 그런가 보다 싶었습니다. 딱 앉았는데 사이즈가 너무 큰 거예요. 카메라 막 들이대고 생방송 1시간짜리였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전혀 예상치 못한 질문들을 쏟아내기 시작을 합니다. 제가 만나진 사람들이 저보다 모든 면에서 뛰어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제가 시간이 되면 내일 그 미국에서 집회했던 영상을 조금 제가 볼 때 굉장히 좀 촌스러운데 <laughs> 촌스러운 어떤 모습으로 집회한 게 있는데 그래도 좀 시간이 나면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제 앞에 너무 많은 큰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 많이 만났습니다. 분명히 조건적으로 훨씬 갖춰져 있습니다.
지난 그 우간다 갔을 때, 그 전에 저희가 어디를 갔다 왔냐면 콩고를 갔다 왔습니다. 콩고. 콩고는 누굴 만났냐면 국무총리를 만났어요. 국무총리 만나고 국무총리실에 들어가는데, 야, 이게 얼마나 삼엄한지요. 몸 수색 몇 번 하고 우리 팀들 중에 양복 안 입은 친구가 있어요. 아예 못 들어가게 만들더라고요. <laughs> 그런 마음으로 들어가서 그 국회 안에서 이렇게 국무총리 만나는데 그것도 얘기하더라고요. 왜 왔냐고 얘기하는 거예요. 분명히 대단한 사람들을 만났지만 제 마음에 항상 저 밑바닥에 깔려있는 생각은 이 복음이면 당신을 살릴 수 있다. 이 복음이면 당신 나라를 살릴 수 있다. 이 복음이면 전 세계 살릴 수 있다. 그 마음이 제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목이 쉬어라 여러분한테 계속 얘기하는 이유는 여러분 보셔서 알겠지만 조금 그래도 좀 예민하신 분들은 깊이 보실 거 아닙니까? 저희가 조직이나 아니면 경제력이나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타고난 달란트나 능력 때문에 이 일이 된 것이 아니란 걸 여러분들 눈치채셨을 겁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갖춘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기필코 얘기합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2019년에 85개국 160명의 각 나라 대표들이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 와서 제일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복음 가득한 교회가 안 크네. <laughs> 이게 제일 놀란 소식이에요. 본인들이 생각할 때 한 10,000명씩 10만 명씩 모일 큰 교회인 줄 알았는데 자기들한테 와서 자기들이 제대로 찾아주고 힘을 다해서 경제적으로 서포트를 하니까 좀 여유 있는 교회인 줄 알았던 모양이에요. 아닙니다. 교회가 크지 않습니다. 뭐 중형교회라고도 할 만큼의 수준도 못 됩니다. 안 큽니다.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전 세계적으로 짧은 시간에 이런 일을 하게 하신 이유는 하나입니다. 복음에 대한 가치입니다. 복음이 이렇게 크구나라고. 저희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특별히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님들은 굉장히 웃기게 생각합니다. 네. 아니, 그걸 몰라요. 뭐 이런 식의 반응입니다. 아니, 그건 몰랐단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laughs> 여러분, 이 차이가 상당합니다. 여러분, 우리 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을 조금 더 이어서 얘기하고 한 5분 정도 더 얘기하고 말씀을 좀 마무리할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성도들이 과연 아까 말씀드렸던 누가복음 18장에 말씀드렸던 그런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 정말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로 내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고 믿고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게 내 모든 문제가 끝났다고 믿는 사람들은 정말 주를 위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을 펼쳐보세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여러분 너무 유명한 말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고린도후서 5장 15절 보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 주님이 왜 죽으셨냐? 죽으신 이유가 이렇습니다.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우리를 얘기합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더 이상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게 하고 오직 그를 위하여, 주를 위해서 살게 하려고 우리 주님이 대신 죽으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주님이 죽으신 이유가 이렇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은 불법입니다. 엄밀하게 얘기하면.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모습 속에는 자세하게 보세요. 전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 너무 이렇게 극단적으로 얘기를 좀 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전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자기를 위해서 예수를 이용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복음을 이용합니다. 자기 필요를 채워주는 도깨비 방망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고 짜고 하면서 무조건 얻어내야 되는 거예요. 금식을 하든지 뭐든지 해서 막 어떻게 하든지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오늘날 신앙생활의 모습의 부분들이 많습니다. 끝났다고 믿지 않습니다. 내 모든 문제가 그의 십자가로 끝났구나 믿어지는 사람은, 내 모든 인생은 끝났구나 하고 믿어지는 사람은 참으로 그분을 위해서 삽니다. 어떻게 주를 위해서 살까? 어떻게 주님이 다시 오심을 위해서 내 인생을 드릴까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예수 믿는다고 얘기하면서도 여전히 자기를 위해서 뭔가 서브해주는 분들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면 이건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상을 왜 섬기죠? 우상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같이 못났습니다. 하나같이 무섭게 생겼어요. 근데 그 우상을 왜 섬기냔 말이에요. 그 우상이 자기를 지켜줄 것 같아서 섬기는 거예요. 그 우상에게 기도하면 자기 기도 제목 응답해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대표적인 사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심리는 뭐냐면 자기는 안 바뀌는 거예요. 환경만 바뀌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우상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자기는 전혀 바뀌지 않고 환경 바뀌기를 원하는 것이 그게 우상 섬기는 것의 어떤 모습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근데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모습 속에 이게 너무 다발사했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자기는 전혀 바뀌지 않으면서 응답만 일어나고 역사만 일어나고, 그래서 그걸 위해서 예수를 이용합니다. 불신자들이 우상을 섬기는 수준과 똑같이 교회 안에서 예수를 섬기고 있다는 거죠. 마치 그 예수님을 우상처럼 섬기고 있는 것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게 큰 충격입니다. 과연 이 시대의 수많은 교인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면밀하게 봐야 돼요. 예수님이 인정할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냐 말이에요. 오늘날 교인들 보고 믿음이 없다고 얘기하면 화를 내겠죠. 내가 그래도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화를 내겠죠. 이해됩니다. 믿음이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인정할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는 얘기는 다른 얘기 아닙니까?
성경이 원하는, 성경이 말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다른 얘기 아니냐는 거죠. 제가 지금 단체 얘기나 조직 얘기나 제가 발견한 이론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복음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복음 앞에 복음을 그대로 믿는 그 믿음을 소유해야 됩니다. 성경의 기록의 목적대로 복음을 믿는 믿음 가운데 서야 됩니다. 정말 그렇게 믿는다고 하면 더 이상 자기를 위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 그건 단순히 내려놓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성질 죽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조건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는 주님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게 출발입니다. 내 모든 문제가 그가 끝내셨구나. 더 이상 내가 나를 위해서 살 필요가 없구나라고 믿는 것이 첫 출발점이에요. 갈라디아 2장 20절이 어떤 분들은 신학의 최고봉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더 이상 갈라디아 2장 20절을 보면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주님을 사는 것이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살아간다. 그것을 신앙의 최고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건 최고봉이 아닙니다. 그게 출발입니다. 예, 내가 죽고 내 모든 문제가 끝났고 내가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살 필요가 없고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출발선상입니다. 출발선상. 그게 믿음입니다. 그게 믿음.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죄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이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살리려고 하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냐는 거죠. 올바로 진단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의사가 하는 것이 제대로 진단해야지 그 다음에 해답을 주는 거 아닙니까? 약을 먹어라 아니면 수술하자 이런 뭔가를 쓸 거 아닙니까? 올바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전 세계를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려야 됩니다. 교회를 살려야 됩니다. 그러면 교회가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교회가 그냥 여러 다양한 문제 가운데 수많은 문제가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복음의 문제고 믿음의 문제예요. 끝났다고 믿지 않는 사람은 끝내려고 삽니다. 언제 끝나냐? 죽을 때 끝납니다. 자기는 육신의 문제를 위해서 예수님 이용하는 비참한 인생이 됩니다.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내 모든 문제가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나를 위해서 살 필요 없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향하여 방향을 맞추는 겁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 6장은 그래서 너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얘기하셔서 사역 초기에 얘기하셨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포커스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 인생을 걸어가게 되면 다른 것이 더하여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모자라지만 지금까지 이 복음을 가지고 달려오면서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참 감사하죠. 예, 세계복음화를 계속 뛰면서 1년에 6개월씩 가까운 시간 동안 교회를 비우고 돌아다녔습니다. 목회 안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정말 귀중한 제자들을 계속 붙이고 계십니다. 항상 재정이 부족했어요. 세례를 제때 받아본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또 귀한 성전을 주셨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채우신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도 목회의 능력이 이렇게 뛰어난 편이 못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세계복음화 중에 계속 문을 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올바른 복음과 복음에 대한 믿음을 소유해야 되고 올바로 복음을 전해서 올바로 믿게 하는 역할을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어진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마지막 결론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너무 놀라운 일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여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너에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이렇게 큰 구원입니다. 이 큰 구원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빌립보 2장 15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건 건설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원은 이미 주어졌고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완전하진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완벽하긴 하지만 아직 완전하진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완전함을 우리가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구원을 어떻게 해야 되냐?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바로 이렇게 이 큰 구원을 받은 자로 살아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면요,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을 무가치하게 여깁니다. 복음 얘기하고 믿음 얘기하고 구원 얘기하고 이걸 그냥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깊이도 없으면서 왜 그걸 기초라고 여기는지는 도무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우리가 일평생 영원히 산다는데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이름이 예수 이름이어야 되고 복음이어야 될 것인데, 또 어떤 분들은 얘기합니다. 왜 성부 하나님 얘기 안 하고 성령 하나님 얘기 안 하냐? 저는 지금 세미나를 짧은 시간에 하는 것이고요. 제가 내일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 그리스도를 조명시켜 주신, 이게 바로 성령의 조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최고의 길이 그리스도를 통했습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장 잘 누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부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설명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이렇게 너무 가벼이 여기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장 잘 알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예수께 집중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크신 은혜를 부어 주셔서 마지막 때 세계복음화의 큰 역할을 여러분들이 감당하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